여러분 사랑하시는 만큼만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장님 목소리 듣고 싶으시죠? 궁금하시죠? 자, 잠깐 말씀을 좀 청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원주시장 원강수입니다. 이렇게 저 오전에 잠깐 비가 왔지만 지금 오히려 날씨가 아주 공연을, 행사를 관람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날씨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이것이 우리 원주 시민들의 희망이자 꿈이자 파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아주 오래간만에 이렇게 마음껏 소리치고 박수치고 응원할 수 있는 이런 멋진 행사가 원주 시민 여러분 앞에서 펼쳐져서 제가 원주 시장으로서 아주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 우리 원주시를 다이나믹한 도시로, 역동적인 도시로 우리 원주 시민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코로나도 잘 이겨내셨고 앞으로 코로나에 열 배, 백 배 더한 것이 와도 우리 원주 시민들은 잘 극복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앞으로 모든 날, 모든 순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 축제와 함께 더욱더